마이클 잭슨, 네, 네, 추모, 추모 세리머니가 나왔습니다.
세레머니를 보여줬죠. 네. 아, 그리고 수원의 동점골 기회에서 일단 프리킥.
자, 어, 안영학
아, 멋진 프리킥.
와, 이것은 뭐 이 안영학 선수 마치 팔십이 년 어, 월드컵 타르델리가 포효하듯이
네.
<laughs> 네.
뭐 가슴에 있던 한을 다 떨쳐냈어요.
네.
음, 귀중한 동점골.
아, 정말 멋진 프리킥의 동점골.
야, 여기 네. 백지훈 선수.
네.
자, 축구의 교과서적인 원터치.
네.
볼터치가 얼마큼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됩니다.
아, 백지훈의 역전골이네요.
자, 지금도 이상호 선수가 침투가 상당히 좋았고 이상호 선수에게 완벽했고요.
네,
또 에두 선수에게 연결되는 패스가 어려웠습니다만 그걸 원터치 패스로 백지훈 선수에게 연결.
네.
백지훈 선수 마무리 완벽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아, 순간적인 역습 기회를 살려내는
역시 뭐, 네,
이야.
수원인데요.
수원의 파랑새예요. 네,
네. 백지훈 선수 그동안에 주전으로 나오지 못했던 설움을 완벽하게 지금 음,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네.
이야.
어.
자, 지금도 볼터치가 상당히 간결했고요. 야, 여기서 배, 에두 선수 그리고 또 백지훈 선수 볼터치. 어우, 절묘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무리 완벽했어요.
아, 이거 뭐 전반 초반만 봤을 때는 뭐 수원이 오늘 이, 이기기 힘들 것 같은 그러한
네. <laughs>
네.
좋지 못한 경기 운영이었는데 후반 들어와서 이렇게 교체 통해서 달라집니다.
오. 음.
네, 백지훈 선수 일곱 경기 만에 선발 출전.
이야. <laughs>
네.
네, 결국 골을 터뜨리는군요.
아, 차범근 감독 만세예요.
아, 역시 백지훈 선수는 선발로 나와야 어떤 수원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면서 네, 이런 역할을 또 잘.
네. 음.